한담이가 상대가 지금 영석이잖아.
아.
어.
김영석이 이길 것 같아요. 네.
영석이가 이길
영석이가 아무래도.
영석이가 무난하게 이길 것 같습니다.
한담이가 넘어야 할 산이라고 저는 진짜 생각합니다.
영석이가 그날따라 너무 밉더라.
대진 뽑는데 저 자꾸 쳐다보더라고요.
어.
여기서.
대결할 상대는요.
제가 좀 많이 견제됐던 상대인데
영광팀의 한담형입니다.
물론 저가 탈락을 해도 성병이 남지만 혹시라도 둘 다 탈락해버리면 그냥 한 사람이라도 붙어야지 제 팀이 남아있잖아요. 그래서 약간 부담되긴 하죠.
전혀 한담이가 나는 어, 영석이를 의식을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거든.
음.
한담이가 원석이보다 가진 게 뚜렷해서 뭔가 그려지는 그림들이 더 많다라는 걸 내가 느꼈어. 우리의 이런 말을 믿고 네가 더 자신감 있게 했으면 좋겠어, 그냥. 여기 지금 한담이의 작업실입니다.
아,
어때요, 지금 세미파이널 왔는데?
세미파이널 온 거보다 형님께서 여기 지금 이 시간에 오신 게 더 신기해.
음. <laughs> 미안, 또 꽂혀갖고.
네.
한담이 너 뭐 안 마셔도 돼?
저 마실 거
이거? 괜찮아? 한담이 너가 우리 이 절 여기를 한번 불러보자.
네.
한담아, 너가 한번 해보자. 한담아 할 수 있어. 그 응원하는 마음이 자꾸 이제 올라오면서 한담이의 곡은 내게 기대라는 곡인데요.
잘 어울리는데 한담이랑?
저 박한담은 이런 목소리를 가진 사람입니다. 본인들의 메시지가 담긴 그런 무대들을 좀 꾸며볼까 합니다.
누구나 다 있지만 막 힘든 시기가 있잖아요. 저는 이거 방송하면서 많이 극복했거든요. 프로듀서 형들도 많이 가르쳐주고 좋은 사람들만 팀원이 돼서 그냥 같이 지내면서 행복해지다 보니까 이게 극복이 되더라고요.